잘 잤다. 와, 잘 잤다.
잘 잤다, 잘 잤다.
Hi 형.
Hi hi.
사실은 친구예요.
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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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자, 그러면은 삼 편. 삼 편 원피스 브리치. Let's go!
나 능력 뽑았어.
에?
뽑고, 나 능력 뽑았어.
뽑았다고? 뭐, 몇 번 방으로 갔는데?
나 삼 번.
삼 번 방, 나 이 번 방. 슛. 여긴 어디지? 삼 번 방이잖아?
길을 잃었다. 구경해야 돼. 어차피 난 모르잖아. 표지판 안 봐가지고.
어, 일단 저런 저능력 하나 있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파랑. 어, 일 분도 있고. 음에요, 오늘 아침에.
야, 셀프 카메라 들어간다.
어? 일단 저는 세 개네.
셀프 카메라 들어감.
아, 깜짝이야.
셀프 카메라입니다. 인사해 주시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가세요. 제가 아, 뽑았어요.
저 이거 뽑았는데? 나, 나가세요.
갑시다.
<laughs> 이미 능력 뽑았다며. 아, 시프트 안 되죠. 그러면 능력을 뽑으러 가볼까요?
갔다 와.
근데 솔직히, 아니, 잠깐만.
응.
솔직히 여러분, 이거 하면 재미가 없죠. 아,
사기하지 마.
아니, 그냥 이 능력은 재미가 없죠. 이렇게 써본 거야. 그러면 나는 어디로 갈까?
어, 나 떨어질 뻔했어. 바닷물에.
삿,
뽑았으면 와.
어,
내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. 그 달리기랑 점프. 없어서 점프하기 되게 힘들었는데. 뽑았어?
잠깐만. 예.
가까이에서 해야지 목소리 들리는데.
아, 아니, 목숨은 안 보는 게 낫지.
목소리.
아, 기다려봐.
어차피 한 다 공개할 건데 뭐. 그럼 시작할까요?
아, 잠깐만요. 왜? 나무 안 꺼냈다. 저는 일단 이 편은 망한 캐로 가죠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어디요?
<laughs> 숨어 있었는데.
어?
야, 일로 와봐. 나 여기, 나 여기 시프트 누르고 숨어 있었어.
어디야?
에이, 안 통하겠지 하고 말, 속으로 말하고 있었는데 됐네. 가서서.
음, 저는 이걸로 대처할 수 있을까요?
그럼 빨리 시작하자. 하나, 둘, 셋, 스타트! 아이엠오! 우수포! 아, 이거 데미지 몇 단인지 실험해주라.
데미지? 해봐. 안 맞았어. 안 맞았어. 똑바로 좀 쏴봐. 안 맞는데요? 내가 앞에 갈게. 아, 너무 막 쓰지 마.
세 세트밖에 안 남았어.
쏴봐.
안 맞아!
안 다름. 딴 거 가져와.
딴 거 능력 다시 뽑아야 돼?
어. 거기 안에 있는 것만 해. 안에 있던 거. 아.
아, 뭐 맞질 않아. 아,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.
아.
활로 할 때 겁나 좋았는데. 안 그러냐? 활로 할 땐 좋았는데.
뭐가 많아?
활로 할 때.
이거는 나을 것 같더라고.
이거 맞질 않아.
와, 나 물 빠져버렸다. 아, 아니네, 걸렸네.
잠깐만, 나 귀 좀 파고.
귀를 판다고? 아. 준비! 시작.
덤벼. 아, 어디가?
어, 저는 루피예요.
전 이거예요.
어, 루피 쓰레기야! 루피 쓰레기야!
야, 멀리서 나 나까지나 해봐.
오케이.
빨리 앉아있게 그동안.
쓰레기야! 기다려봐.
다시 해봐.
응? 됐다.
당겨봐. 오! 두 번! 세 번.
아.
<laughs> 되나?
아.
야, 아니면 낚싯대로 싸울래? 칼 내놓고? 그냥 죽어. 어차피 가방도 없는데.
이번 판은 이렇게 끝으로 할까요?
아니, 어차피, 어차피 편집 많이 할 거잖아. 이거 삼 편 마, 야, 그럼 여기서 끊고.
딱!